진짜 바깥에서 실제로 뭔가 러닝을 하거나 아니면 산에 가시거나 그러기에 충분한 아이템입니다. 훨씬 더 이런 아웃도어 무드를 빼면서 그 컬러 느낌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하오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긴 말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뭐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광고지만 진짜 스스로 조금 자랑스럽죠. 이제 여러분들이 모두 아실만한 그런 신발 브랜드들, 이키, 뭐 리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뉴발란스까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뉴발란스에서 먼저 연락이 오셔서 특히나 신발을 조금 저희 이제 HOW ABOUT OOTD 유튜브 채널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 taste가 잘 맞을 것 같다, 먼저 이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제가 뉴발란스의 신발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1906R이라는 제품입니다. 이제 2000년대 MR1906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재해석한 제품이고, 제가 이제 신고 다녔지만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정말 편해요. 정말 편하고 뭔가 기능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조금 날씨가 더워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원하게 신기 되게 좋다, 메쉬고 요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뭐 실물을 조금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솔직한 조금 리뷰를 담고 싶어서 실물을 보면서 얘기해드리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제 블루 컬러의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이 이번에 나오는 제품입니다. 블루 컬러가 들어간 제품이 이번에 나오는 제품이고, 사실 저는 이제 왜 마음에 들었냐면 이 메탈릭한 느낌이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요새 실버 신발을 많이 신어요. 은색이 들어간 신발을 많이 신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이 실버라는 컬러 자체가 신발에서 들어갔을 때 이제 상의나 하의보다 훨씬 더 과한 느낌은 주지 않으면서 포인트를 뺄 수 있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실버 컬러의 신발을 많이 찾는데 전체적으로 이 실버 톤이 좋았고, 그 다음 사실 블루 톤과의 조합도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조금 무게를 잡아줄 수 있는 이런 식의 디테일도 있고요. 오늘 어떤 느낌으로 제가 이 신발을 좀 풀고 싶냐면, 제가 채널에서 이제 고프나 아웃도어 무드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런 느낌으로 조금 풀고 싶어요. 신발에 은색 컬러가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조금 덜 과하면서 약간 이런 메탈릭한 무드를 쓸 수 있는 스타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셨을 때 저는 이제 고프를 제일 먼저 떠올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뒤에 나오는 착장들을 전부 다 고프코어 이제 아웃도어 무드에 맞춰서 착장을 했고, 뭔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캐주얼하게 즐기실 수 있는 고프 무드로 했습니다. 물론 정말 아웃도어 아이템들, 딱 누가 봐도 고프인 아이템들과 붙여도 좋지만 저는 신발 자체에서 좀 더 캐주얼한 아웃도어 스타일과 붙였을 때 시너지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식으로 착장을 해봤고, 지금 사실 아웃도어 스타일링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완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누가 봐도 아웃도어 브랜드가 들어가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그런 무드들을 섞어서 고프에서 캐주얼하게 가져가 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조금 신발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자, 착장 보시면 이제 정말 요게 여러분들한테 제일 뭔가 어필이 될 수 있는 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위쪽에 뭔가 완전 고어텍스로 들어가는 이런 바람막이가 아니라 나일론 소재지만 여러분들이 아웃도어 무드를 뺄 수 있는 이런 바람막이, 그리고 아래쪽에서 소재감에서 고프 느낌을 내주고 스냅이나 이런 부자재들로 조금 더 테크니컬한 느낌을 내는 팬츠하고 붙여서 이 메탈릭 신발이 딱 들어갔을 때 오히려 위쪽 상하의의 무드를 더 받으면서 표현해 줄 수 있고, 거기서 저는 이제 1906 이 아래 그 파란색 포인트가 들어간 부분이 너무 좋아요. 완전 실버 컬러에 블랙이나 화이트만 들어가 있으면 오히려 무드를 받기는 하지만 거기서 하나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그런 무드에서 파란색 포인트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이런 아웃도어 무드를 빼면서 그 컬러 느낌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리고 일부러 바지도 제가 조금 더 핏감이 보이는 바지로 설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아웃도어 바지라고 해서 조금 와이드하거나 조금 더 통이 넓은 이런 바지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이제 첫 번째 착장에서는 아래쪽에서 약간 부츠컷으로 떨어지는 바지를 가져가서 신발의 포커싱이 조금 가게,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 더 메탈릭한 느낌을 뽐내실 수 있게 이런 고프의 무드를 빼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조금 착장을 해봤어요. 두 번째 착 보시면, 두 번째 착은 제가 요새 자꾸 이 밝은 톤 셋업에 조금 집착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무드에서 여러분들이 밝은 톤의 셋업, 특히나 고프 무드가 나오는 뭔가 지퍼가 들어가고 아니면 위쪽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고 이런 아이템들을 같이 셋업 매칭식으로 가져갔을 때 거기서 실버 컬러의 신발이 들어가는, 거기서 지금 이 뉴발란스 1906이 들어가는 그 무드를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정말 쭉 떨어지죠. 실버의 컬러 톤 자체도 사실 무거운 색깔은 아니에요. 컬러감 자체가 무거운 컬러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밝은 톤의 아이템들하고 정말 잘 붙거든요. 그리고 계속 말하듯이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가는 컬러 포인트가 약간 은은하게 들어가는 블루감이나 이제 other 컬러 골드에서 또 착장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살릴 생각을 하면서 가져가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한 착장 두 개를 받고, 그리고 이제 같이 출시되는 other 컬러인 골드 컬러는 제가 여러분들 아이템으로 조금 이렇게 착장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까 블루 컬러가 들어간 이 1906의 그 colorway가 고프 무드에 조금 더 캐주얼한 맛을 뺄 수 있다면, 이제 골드가 들어가는 건 조금 더 세게 때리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대놓고 아웃도어 같은 무드의 아이템들하고 같이 붙이셔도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약간 어떤 식으로 가져가면 좋냐, 핑거 홀이 있거나 몸에 딱 달라붙는 약간 스포츠 top이나 아웃도어 top처럼 들어간 이런 슬리브를 입어주시고, 거기에 이제 고프나 아웃도어 디테일에 들어가는 베스트, 팔이 없는 베스트를 같이 매칭해주시고, 아래쪽에서도 뭔가 포켓, 카고나 이런 식으로 조금 들어가는 조금 더 빡세게 들어간 디테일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골드 컬러의 신발들 이런 것들을 넣어주시거나, 살짝 무드를 푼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하는 얌전한 느낌의 고프코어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뭐 자켓이지만 거기서 스냅에 하나로 포인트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지퍼로 하나가 포인트가 들어가거나 이런 아이템들을 위에 매칭해 주시고, 아래쪽에서 완전 매트하지만 아웃도어나 고프코어의 소재감이 보이는 팬츠를 매칭해 주시고, 거기서 골드 포인트 컬러를 넣어서 캐주얼하기보다는 조금 덜어낸 느낌으로, 그치만 거기서 신발만 딱 포인트로 넣어주는 느낌으로 가져가 주시면 좋거든요. 사실 아까 실착에서 보여드렸을 땐 제가 최대한 액세서리를 좀 뺐어요. 블루 컬러가 고프지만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들어서. 근데 이제 골드 컬러 같은 것들을 가져가실 때는 여러분들이 제가 뭐 자주 보여드렸던 오클리의 선글라스라던가 이런 고프코어 무드가 나오는 가방 같은 것들, 백팩이나 sling sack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같이 매칭해 주셔도 충분히 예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신발 두 개 컬러를 같이 봤는데, 마지막으로 실물을 조금 더 한 번 더 얘기하면서 보면, 제가 여러분한테 그런 말씀을 잘 드리지는 않잖아요. 뭔가 그 원단의 뭔가 혼용이나 이런 것들 잘 말씀드리지 않는데 많이 있어요. 이런 기술력들이 많이 있는데 그냥 제가 신어본 사람 입장에서 편해요. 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어쨌든 고프코어나 아웃도어가 진짜 바깥에서 실제로 뭔가 러닝을 하거나 아니면 산에 가시거나 요럴 때 신을 수 있는 아이템을 끌어와서 스타일링하는 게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기에 충분한 아이템입니다. 네, 정말 편해요. 편하단 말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신고 막 뛰어다니면서 촬영해주는 형한테도 와, 이거 진짜 편하다, 편하게 신는 운동 하나 생겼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내일 발매가 됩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은 아직 상품이 안 올라와 있고요. 내일 이제 발매가 되니까 여러분들 링크 타고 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제가 뭐 너무 고픈 아웃도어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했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다양한 조금 착장에 사용하실 수 있는 신발입니다. 애초에 실버 컬러 자체가 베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메리트가 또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기 되게 좋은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링크 확인해서 또 좋은 구매하시면 좋겠고, 여러분 덕분입니다. 또 이렇게 큰 회사에서 네, 그래서 너무 재밌게 저도 감사하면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그 마음이 조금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엔 더 재밌고 제대로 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